하이젠베르크는 일본 여행 중에 디랙과 했던 대화를 오랫동안 기억했습니다. 춤은 왜 추는 것인가? 하이젠베르크는 몇 가지 이유를 댄 후에 매력적인 여자들과 같이 춤을 추면 즐겁지 라고 말하자 디랙은 생각에 잠긴 듯 했지요. 오 분쯤 지난 후 디랙은 이렇게 묻습니다. 하이젠베르크, 여자가 매력적인지 어떻게 미리 알 수 있지? 디랙은 여왕의 훈장을 받기 위해 버킹엄 궁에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동료들은 여왕을 만나본 소감을 물었지만 디랙은 별로 하고 싶은 말이 없는 것 같았지요. 여왕에 대한 묘사는 딱 두 단어뿐이었습니다. 매우 작음. 디랙의 전기는 The Strangest Man이라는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칠백 쪽에 달하는 한글판 디랙의 전기는 디랙에 대한 작가의 직접적인 판단이나 느낀 점이 최대한 배제되어 있습니다. 폴 디랙이라는 인물이 감정과 표현과는 동떨어진 삶을 살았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겠지요. 디랙은 어린 시절 가부장적인 아버지 밑에서 억압당하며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영국의 브리스틀에서 프랑스어 교사였던 아버지는 자식들이 영어가 아니라 프랑스어를 사용하도록 강요했습니다. 밖에 나가 친구들을 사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고 집에 손님이 오는 일도 거의 없었습니다. 훗날 디랙은 프랑스어를 틀리면 야단을 맞아야 했기 때문에 아예 말을 안 하는 쪽을 택했다고 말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관계는 항상 냉랭했고 어머니는 아버지가 자신을 현관의 깔개 취급을 한다며 불평했지요. 그럼에도 명예를 중시했던 부모는 밖에서는 화목한 가족의 모습을 보이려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사회에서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지만 가족에게는 지독하게 인색했습니다. 의사가 되고 싶었던 디랙의 형 펠릭스는 아버지의 반대로 의대에 진학하지 못하고 공학도로 살다가 천구백이십사 년 스물네 살에 자살을 하고 맙니다. 동생에 대한 열등감 때문에 자살을 했다는 설도 있지만 확실치 않습니다. 디랙은 케임브리지 대학 박사과정에 들어가면서 집에서 탈출할 수 있었고 이후로는 일주일에 딱 한 번 안부 편지를 보내는 것 말고는 아버지와 교류하지 않습니다. 아버지는 천구백삼십육 년 집에서 가까운 요양원에서 죽음을 맞이했는데 제이의 아인슈타인이라고 불리는 아들의 기사가 적힌 신문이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디랙은 아버지의 임종을 지켰지만 마지막 순간에도 부자간의 대화는 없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얼마 후 아버지의 세금 탈루 소식이 전해지면서 몇 가지 황당한 사실들이 밝혀집니다. 아버지는 여동생의 대학교 학비에서 연간 오십 파운드를 환급해 갔는데 그 학비는 모두 디랙이 내준 것이었지요. 더 황당한 일은 케임브리지 입학금을 아버지가 준 돈이라고 생각해서 디랙은 아버지에게 한 가지 은혜를 입었다고 여겼는데 그것마저 지역 교육당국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 사소하지만 불쾌한 기만 행위가 디랙에게는 결정타였습니다. 디랙은 누구한테든 나쁜 말을 좀채 하지 않는 성격이었지만 아버지에 대해서 가장 극심한 비난을 퍼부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말년에 딱 한 번뿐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스물네 살의 디랙은 닐스 보어가 있는 코펜하겐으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기진맥진한 채로 코펜하겐에 도착할 수밖에 없었지요. 북해를 건너는 열여섯 시간 동안 거의 내내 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디랙은 놀라운 결심을 하게 됩니다. 배멀미의 약점을 극복할 수 있을 때까지 폭풍우 치는 바다를 계속 여행하자는 결심이었습니다. 이 에피소드를 기억하는 동료 네빌 모트는 디랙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디랙은 추위나 불편함 또는 음식 등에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디랙은 약간 간디 비슷한 사람이었지요. 담백함, 무표정, 놀라운 집중력, 과묵함, 단벌 신사 등 변함없는 디랙의 모습은 천구백팔십사 년 그가 팔십이 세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한결같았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물리학자였던 친구 카피카를 구명하기 위해 노력하던 모습이나 아인슈타인의 타계 소식을 듣고 서럽게 울던 모습 등에서는 약간 다른 디랙도 엿보입니다. 디랙은 감정을 절제했던 것이 아니라 감정을 배울 기회가 없었고 말로 표현하는 일 또한 심하게 제한적인 환경에 있었을 뿐입니다. 혹자는 디랙이 자폐 스펙트럼이나 아스퍼거 증후군일 가능성이 있다고 봤습니다. 그의 모습을 어떻게 평가하든 그것은 디랙이 자신의 환경에서 택할 수 있었던 최선의 과학이었을 것입니다. 디랙의 책 양자역학의 원리는 대다수의 젊은 이론 물리학자들에게 영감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교재 중에 이 책만큼 양자역학을 아름답고 엄밀한 논리로 설명한 책은 없다고도 전해집니다.
디랙은 말년까지 표준 모형이나 끈이론, 우주론까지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며 연구를 이어갔습니다. 디랙 경이라 불리고 싶지 않아서 왕의 작위도 거절한 디랙은 디랙 교수라는 호칭은 받아들였습니다. 디랙의 강의는 처음에는 그다지 인기가 없었다고 합니다. 강의 내내 거의 움직임 없이 똑바로 서서 단어를 하나씩 열거하는 것 같았고 보이지 않는 자기만의 세계를 설명한다는 평을 들었지요. 한 강의에서 파울 에렌페스트가 다시 설명을 부탁하자 디랙은 자기가 했던 말을 거의 그대로 다시 반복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차차 강의는 디랙의 특기가 되었습니다. 혹자는 위트나 유머는 없지만 명확성과 겸손함이 있다고 평했지만 왠지 다른 의미로 위트가 넘치고 재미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디랙은 이론 물리학을 추구하는 방법에 관한 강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론의 아름다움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되 실험적 지지가 부족한 것을 걱정하지 말라. 설령 그 이론을 반박하는 듯 보이는 관찰 결과가 몇 가지 나오더라도 주춤하지 말라. 항상 열린 마음을 갖되 자신들이 기초물리학의 완성 지점에 있다고 결코 착각하지 말라. 지난 경험이 지나가고 결국에는 새로운 혁명이 뒤따를 것이다. 남달리 정서가 메마른 사람으로 여겨졌던 디랙은 뜻밖에도 과학자 동료들에게 이런 조언을 남겼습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의 감정을 따르세요. 감정을 따라 이론 물리학자 폴 디랙을 친애하는 물리학자 리스트에 남겨놓습니다. 감정이 넘쳐나지 않아도 왠지 모르게 친절하고 재밌는 폴 아저씨를 계속 기억하고 싶습니다.